십 번부터 보죠. 뭐야 이거. 사 다시 십 번. 어, y제곱은 x가 있고 에이엑스 제곱 십육 와이 제곱 십육 에이가 만나서 생기는 점에서 두 곡선의 접선이 직교한대. 양수 a 값을 구하래. 포물선이 있고 타원이 있는데 만나는 점이 있대요. 거기서 두 접선이 이렇게 직교한대요. 이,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뭐 포물선 그리기가 귀찮아서 이 번이 있으면 포물선에 대한 접선이 있고 그 다음에 기울, 접선의 기울기가 있겠죠. 타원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가 있는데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이거 이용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네.
그래 보이죠? 그걸 이제 하러 가요. 하러 가는데 이제 방법을 이제 정해야죠. 어떻게 할 것인지. 자, 어떻게 할까요? 접점 놓고 할 거예요? 아니면 그냥 할 거예요?
접점 놓고.
그럴까요? 그러면 접점의 좌표를 x의 일, 와이의 일이라고 놓고 했나요?
네.
이렇게? 어, 그래요. 그래 놓고 음함수 미분을 했나 보다. 이와이에다가 dy dx가 있고 일이고요. dy dx가 이와이분의 일이고, 그래서 뭐 y 대신에 와이 원 집어넣었으면 됐겠죠? 기울기를 구해봤더니 이와이 원분의 일 이렇게 됐을 거고, 또 이 번에서 해볼까요? 이 번은 또 어떻게 하셨죠?
그것도
열심히 또 이제 미분하면 되죠. 이에이엑스 삼십이의 y dy dx 이렇게 했고 십육 에이가 있대요. 그럼 그냥 일단 집어넣어 봅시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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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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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어, 그래요. 영, 영, 영. dy dx 이게 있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갔죠? 그러면 십육 와이 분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되나요?
네.
어, 그래요. x 대신에 x에 일 넣고요. y 대신에 와이 원 넣고요. 기울기 구해보면 십육 와이의 일 분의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일 이렇게 나왔죠. 기울기가. 그 다음에 이제 갈리겠다. 왜냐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조건은 알고 있는 거잖아요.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게다가 보시면 x의 일, 와이의 일이 여기에도 대입하면 성립하고 여기에 대입하면 성립하고 뭐 이런 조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나씩 써보죠. 뭐 첫 번째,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너랑 너랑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어야 된대. 그럼 이 와이 원 분의 일, 십육 와이의 일 분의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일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 돼요. 분모를 보면 삼십이의 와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a의 x의 일, 이게 마이너스 일이래. 그러면 에이엑스의 일이 삼십이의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나왔죠? 해놓고 왼쪽 쳐다보고 있으면 음 그래 그런 것 같죠? 두 번째 상황 지금 보면 x의 와이 원이 둘 다 만족을 시킬 건데 여기 보면 와이 원의 제곱이 있으니까 왼쪽에 넣는 게 좀 속이 편해 보이죠? 그래서 와이 원의 제곱은 x의 일 이렇게 돼서 집어넣으면 이제 같겠죠? a의 x의 일 삼십이에 어, x의 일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했어요. a 빼기 삼십이에다가 x의 일을 한 게.
A만 구하면 돼요.
어?
A만 구하면 돼요.
아, 그래요? 그 a는 삼십이?
네.
그래요. 근데 아마 다른 방식으로 풀어서 질문을 했다고 아까 하지 않았나요?
네.
네.
아니, 있잖아요. 저게 타원이랑 포물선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 두 개의 식이 같다고 연립을 하면은
아, 네.
교점의 좌표가 두 개 생기는데 그 X좌표가 둘 다 똑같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게 X에 관한 식으로 풀면은 그 중근이 될 거다.
예. 중근이 될 거다.
네.
어, 중근이 되려면은, 아, 타원이랑 포물선을 연립해서 중근이 나오려면 접곡선이 돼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네.
뭐냐면 이게 <laughs> 용어 좀 어색하죠? 이게 있고 포물선을 연립을 해서 중근을 갖겠다는 소리는, 그러니까 D가 영이 이거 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럴 때는 두 이 차 곡선이 접할 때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보시면 뭐 이런 상황이잖아, 이런 상황.
그렇죠.
어, 그러면 D가 영이 아니었겠죠. D가 영보다 컸겠죠.
아, X좌표가 같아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상황이겠죠.
아, 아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막 A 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네.
<laughs>
아, 그, 그래요. 거기에서 약간 오류가 생겼을 수 있죠.
어, 소리가 빨리 일어나자.
어, 그래. 그럼 뭐 해결된 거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사 다시 십이 번 보죠. 사 다시 십이 번. 어, 실수 엑스와이가 있는데 x제곱 더하기 사와이제곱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만족할 때 x 더하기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이제 이랬어요. 여기 보면 타원의 내부잖아요. 사분의 x의 제곱, y의 제곱, 일. 추석 특강 할지도 모르는데 니들은 관련이 없겠다, 그죠?
아, 다행이다.
왜요?
추석.
추석 때 너희들은 열심히 시험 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아, 그렇네.
네.
어, 근데 다른 애들은 시험이 끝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수석 특강을 들을 여유가 생기죠.
음.
가령 이 학기 기말고사 범위를 다 한번 정리를 한달지 이런 것들. <laughs> 너희들은 당장에 시험을 봐야 되는데 적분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좀 때릴지도 모르잖아요. <laughs> 안 되게 되겠죠.
아, 저도 어떡하지?
네, 그런 거죠. 네, 뭐 인생 뭐 그런 겁니다. 어쨌든 뭐 내부와 외부로 나눠져 있는 상황인데 식이 숫자보다 작으면 내부잖아요. 내부 이제 이렇게 돼요.
내부 이렇게 돼서 이 상태에서 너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요. 그러면 살포시 K를 놓고 풀지 않았겠어요? 이렇게? 그래놓고 어떤 방식을 취하셨어요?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잖아요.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또 타원에 접하는 그 접선 중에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거 구해가지고
아, 그것을 기울기 공식을 썼다는 얘기죠. 기울기 공식을 썼다는 얘기죠. 아, 그거 확인하려고요. 이게 이제, 이제는 뭐 학교에서도 그렇고 공식 같은 거 좀 다 알잖아요. 다 아니까 그냥 기울기 공식을 쓰자는 의도죠. 뭐 이게 는 일 해놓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는 기울기 뭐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러 가요. Y는 마이너스 x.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오죠. 루트
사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사. 아, 중간 생략해서 a제곱 m제곱 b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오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랬을 때는 플러스 루트 오, 이랬을 때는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원래는 이거를 쓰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원래는 어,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학교에서 지금 다 배웠죠.
열심히 해야죠.
배웠다는 소리는 내신에 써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풀자고요. 된 거죠? 오케이. 네, 그렇게 가고 십삼 번 뭐로 가죠? 어, 혹시 십삼 번 삼각함수로 푼 사람은 혹시 안 계신가요? 아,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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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아, 설마.
설마.
우리 그거 한번 연구해 볼까요? 아마 이렇게 했을 거라고. 타원을 해놓고 수선의 발을 때린 다음에 넓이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넓이를 식으로 표현한 다음에 아마 했을 거라고요. 했을 건데 혹시 삼각치환으로는 안 될까?
네, 저 지금 문제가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안 나죠? 오케이. 십삼 번 읽을 시간 좀 드릴게요. 한번 해보시죠. 하기야, 그, 그 이 주 전에 시험 아마 숙제를 다 했던 거라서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방식을 생각해보자는 컨셉이에요. 니네 이번 좀 어려울 것 같아. 추석이 껴서.
아, 네.
어, 제 생각은 그래요. 보통 그렇게 시험이 내, 그 시험을 내게 되면 좀 어렵게 내는 편이거든요. 여유가 좀 있으니까.
지원쌤이 어렵게 하네.
아, 지원쌤도 말할 것 같은데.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두 가지 방법으로. 삼각치환 하라는 소리예요. 이씨.
아니, 삼각형이 저 어디다 써야 돼요?
그쵸? 네. 아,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 어차피 매개변수까지 또 다뤄야 되는 거니까 겸사겸사 한번 보자고요. 아, 우리 눈치가 감이 좀 많이 떨어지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우리 감, 감 빨리 찾자. 그놈의 감.
근데 진짜 수학은 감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일주일 동안 안 하잖아요, 수학을. 손을 딱 놓고 있잖아요. 감이 확 떨어져요. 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안 됩니다. 본인들이 풀고 계신 걸 구경하고 계시죠? 아, 이게 뭐였지? 라고.
제 쓴 걸 해석을 하고 있는.
그쵸? 아, 내가 왜 어떻게 저렇게 풀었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 뭐 인생 뭐 그런 거죠. 예, 이렇게. 자, 한번 천천히 한번 보죠, 일단. 이렇게 했을 거예요. P점을 이제 잡아놓고 수세반을 내렸단 말이야. 근데 원하는 게 삼각형 오에이치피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 이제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넓이 최대값을 구하면 사실 P점의 좌표가 이게 일 사분면에 있는지 이 사분면에 있는지 뭐 그런 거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어차피 뭐 넓이 구하는 거라서 일 사분면에 있다고 가정해서 문제를 풀어도 일반화 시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 사분면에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오에이치피 넓이 최대값을 구하라는 소리는 P점의 좌표만 적당히 구해놓으면 넓이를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요. 시작을 어떻게 할까요?
P를 알파 콤마 베타로 놓고.
음흠. 알파 콤마 베타로 놓고,
네.
그러면 요변의 길이는 알파고 요변의 길이는 베타니까 일단 넓이를 식으로 써보자.
네.
이게 시작이겠네.
네.
어, 이분의 일 알파 베타.
네.
네가 뭡니까? 가정한 상황은 일 사분면에 놨기 때문에 알파도 양수고 베타가 양수로 일반화시켜서 문제를 풀었던 거죠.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네. 음. 그, 그, 그 다음에
저 알파 콤마 베타를 저 타원 식에다가 넣어요.
네. 아, 그쵸. 넣어봤겠죠? 사 알파의 제곱 구 베타의 제곱 삼십육.
되게 색다르다.
어, 그쵸? 오, 오랜만에 보니까 뭐 그럴 수 있어요. 저거의 최대값을 구해보래요.
그 다음에 저기에서 베타에 관한 식을 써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렇게 할 수도 있죠. 한 문자로 통일을 해서 그 첫 번째 방법. 여기서 베타에 관한 식을 쓰자.
네.
아하.
루트가 나오긴 하는데 그것쯤이야 감수하고.
예. 감수하고 베타에 관한 식을 쓰자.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건 생략. 다른 방법.
아까 쌤이 치열을 말을 했으니까.
상